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은 턴바이크 턴버지 R10 모델에 대한 소개입니다. 오랜만에 턴에서 신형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신형 모델이 출시됐고요. 버지 P10, 버지 D9, 버지 X11 세 모델 다 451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턴버지 R10이라고 406으로 나왔습니다. 406 휠 사이즈에서 이렇게 두꺼운 빅애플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버지를 좋아하시는데 451이라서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타이어가 너무 얇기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그 니즈를 파악해서 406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스펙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프레임은 기존의 버지 451 시리즈랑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고요. 스펙만 바뀐 것 같아요. 휠하고. 핸들 쪽 보시면 에르곤 그립이 들어갔고요. 브레이크는 텍트로 유압 디스크가 들어갔습니다. 기어는 시마노 티아그라 10단 레버가 들어갔고요. 휠은 406, 베어링은 sealed 베어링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인기 타이어죠. 슈발베 빅애플 2.0 타이어가 들어갔습니다. 이 모델에서 특장점, 큰 특징과 큰 장점은 크랭크입니다. 버지 X11에 들어가는 스램 포스 크랭크가 들어갔습니다. arm이 카본으로 되어 있고 싱글이고 52T입니다. 요 경량 크랭크가 들어감으로써 아주 비주얼도 좋고 무게도 줄 거고 힘도 잘 받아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조금 406이라도 고속형 모델 같습니다. 티아그라 구동계가 들어갔고 11에 32T sprocket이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뭐 나중에 또 uphill을 주로 많이 하신다 하시면 데오레 10단으로 튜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색상은 dark gray하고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모델들은 출시 가격은 200만원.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 턴버지 P10, 버지 P10도 200만원이죠. 버지 P10과 스펙을 비슷하게 맞추고 406으로 맞추고 크랭크는 오히려 상급 크랭크가 들어갔고요. 이렇게 해서 200만원에 출시가 됐습니다. 이 모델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를 희망하시면 매장으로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 주시고 구매 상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턴 버지 R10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